다니엘 백삼십오 후아유 이천이십삼 년 일월 육일 창세기 삼십칠 장 이십칠 절. 자, 그를 이스마엘에게 팔고 그에게 손을 대지 말자. 그는 우리의 동생이요 우리의 혈육이니라 하매 그의 형제들이 청종하였더라. 아멘. 유다는 요셉을 위하는 척 했지만 그 또한 죄를 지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러므로 유다는 그 입술로 지은 죄 때문인지 양심의 가책을 느꼈는지 그의 형제들을 떠나서 가나안 여인을 만나고 또 그의 자식들을 잃기도 하고 며느리인 다말과의 잘못된 행동들을 하게 됨을 보면서 죄값을 받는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동생을 위하는 척 하지만 그것은 다 거짓이고 죄를 짓고 있는 모습이 있음을 깨닫습니다. 제 안에도 주님 유다의 모습이 있습니다. 누구를 위하는 척 하고도 안 그런 척, 싫어도 좋아하는 척, 이렇게 위선자의 삶을 살았습니다. 주님, 저희 입술을 제하여 주시옵소서. 실수한, 실수하지 않도록 제 혀를 지켜 주옵소서. 오늘도 깨닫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